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
네, 안녕하세요. chapaguri입니다. 힘들어, 힘들어. 이게 제가 지금 혼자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전국적으로 그 서울에 뭐 강남권에 있는 한 전시장 빼고 <laughs> 전국에 있는 거의 모든 딜러사, 한두 딜러사 빼고 딜러사 뭐 지점별로 또 요즘 또 조건들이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요거 취합하느라고 지금 일주일 걸렸고, 취합을 하고 일주일 걸렸는데 이거 딜러분들도 힘드실 것 같아요. 차종별로 옵션이 막 4개 5개로 세분화가 되기 때문에 지금 뭐 재고 확인조차 힘든 정도로 어려운 상황입니다. 아마 딜러분들도 고생이 많을 겁니다. 저는 또 이 모든 딜러사의 재고를 또 세분화된 걸 또 쪼개가지고 모아가지고 조건 제일 좋은 곳 바로 출고되는 재고들, 예. 예, 고생 좀 했어요, 형들. <laughs> 예, 이제 언제까지 이걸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일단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조건은 딱 세 가지죠. 세 가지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재고가 있는 곳, 재고가 없으면 그 달에 할인 조건이 없다. 뭐 대기 계약 해가지고 다음 달, 다다음 달 받는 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이달에 바로 출고되는 재고가 있는 곳, 재고가 있는 곳 중에서 가장 할인이 큰 곳, 할인이 큰 곳 중에서 또 가장 가까운 곳, 이렇게 이제 매칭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재고 없는 것들은 뭐 할인 보지도 마. 의미 없어. 그냥 대기 걸어놓고 기다렸다가 배정되는 달 보면 되고, 지금 아마 이 채널 보시는 분들은 바로 즉출해서 이번 달 이 조건을 받고 출고할 수 있는 거. 이래서 차파구리 아닙니까? 예. 뭐 이번 달은 한 BMW 제가 예상하기로는 한 50대 정도 출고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이미 똑똑하신 분들은 그냥 선계약 후고민으로 그냥 바로바로 그냥 조건 나오기 전에 지금 차를 잡아놓으셨어요. 제가 지난달에도 잡아놓으라고 한 게 옵션이 더 개판, 개판 아수라장 아사리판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120i AV 가겠습니다. 1 시리즈는 120i밖에 AV밖에 없어요. 예, 나머지는 안 들어왔어. 아니면 들어왔는데 기존 대기자들한테 다 배정이 된 거겠죠. 지금 즉출할 수 있는 재고는 어드밴티지가 있습니다. 어드밴티지 4000에서 500 할인해서 3500. 그리고 이 시리즈도 220i 뭐 그거 이상한 색상 하나 있잖아요. Snapper Rock Blue인가 뭐 그거 하나 있고, 어차피 그거 안 사더라고. 지난달부터 재고가 있었는데 235i로는 조금 있습니다. 235i 850 할인해서 5030만 원. 이렇게 두 개가 이제 즉출된다고 보시면 돼요. 220i 조금 특이 컬러 하나 있고, 자, 이렇게 해드리고 1 시리즈는 차가 없어요. 예. 1 시리즈도 이제는 아마 계약을 하셔야지 원하는 트림에 원하는 색상을 받을 수 있고, 즉출 재고는 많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드릴게요. 다 이제 할인 조건은 아시죠? 차파구리는 뭐 리스렌트를 권유하지 않고 BMW 파이낸셜 할부 기준이고 현금이든 리스든 렌트든 고객님이 딜러분하고 매칭이 되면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일단 할인 조건은 BMW 파이낸셜 기준이 제일 좋으니까 이 조건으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제가 이제 가장 재고가 있는 곳 중에서 할인이 큰 곳이 아니라 이제 평균적인 할인을 넣어놨기 때문에 원하시는 색상이나 트림에 따라서 할인율을 1% 플러스 마이너스가 될 수 있다. 요것도 감안을 해주시고 요 정도 이상은 받을 수 있다. 준수하게 요 정도까지는 이렇게 참고만 하시면 돼요. 320i는 P1-1로 들어왔습니다. 헤드업이 빠진 거죠. 이렇게 된다니까. 3 시리즈는 제가 작년부터 요거 7, 800 사이에서 옵션 좋고 색상 마음에 들면 무조건 사야 된다고, 예, 나중에 옵션 빠진 차 들어온다고 계속 몇 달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P1-1 650만원 할인. 이건 320i 베이스 모델. 320i M 패키지도 다 P1-1로 들어옵니다. 700 할인. 320d 럭셔리 P1-1에 P1-2까지 갑니다. 예, 720만원 할인. 320d M은 P1-3까지 갔네. 730만원 할인. 그래서 이제 700 내외 할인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다 이거 헤더 빠진 걸로만 들어오잖아. 지금 없잖아. 없잖아. 없는 걸 어떡해. 그리고 투어링 같은 경우는 이번에 직출되는 건 현재까지는 이게 중간에 뭐 취소된 차량 배정되는데 또는 추가로 풀리는 물량이 가끔 소량씩은 있어요. 근데 현재 기준으로 2월 10일 3시 기준입니다. 15시. 320d 럭셔리 이노 퍼포먼스 이노 패키지 들어간 거네요. 이거 6200에 P1-2 이것도 마이너스 옵션 있네요. 예, 3 시리즈는 정상 옵션이 없다. 뭐 다른 것도 마찬가지고 790만 원 할인 정도 됩니다. 3 투어링 이렇게 해서 직출 재고가 있습니다. 지금 투어링 같은 경우도 이제는 계약을 안 해놓으시면 원하시는 재고는 못 받아요. 직출 재고가 안 남아요. 안 남아. 자, 그 다음이 5 시리즈. 지난달에 또 우리 형들이 싹 쓸어갔죠. 싹 지난달에 샀어야 되는데 어쨌든 이게 또 그것도 말씀드려야겠다. 옵션이 아직 터치 빠진 차가 들어온다고 하는데 이번 달에 풀린 것 같진 않아요. 예, 들어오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애플 카플레이 빠진다는 거, 요것도 이제 들어오고 있는 것 같아요. 아직 이번 달에는 오픈이 안 됐습니다. 그 재고들이. 그러니까 애플 카플레이 빠지고 터치 빠지기 전에 이거는 5 시리즈는 무조건 잡아야죠. 아니면 1년 이상 기다릴 각오가 되어 있다. 그럼 기다리는 거고, 이거 이후로는 터치가 빠지고 애플 카플레이 빠지는 차가 들어옵니다. 분명히. 이게 언제 끝날지 몰라요. 일단 around view 빠진 거죠. P1, P0-1 거의 같은 거로 보시면 돼요. 그 뒤에 뭐냐 그거 킹모션 그거 추가된 거죠. P1이. 520i 럭셔리가 650만 원 할인, 520i M 패키지가 650만 원 할인, 둘 다 P1, 예, around view 빠진 거. 그리고 530i 럭셔리가 850, 530i M 패키지가 800만 원 할인. 요것도 이제 P1, around view 빠진 거. 그리고 P0-1로 5302가 요거 할인 좀 늘었네요. 예, 5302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예, 럭셔리 1030, M패키지 1050, 1000만 원 넘게 할인이 됩니다. 요거 예전 수준으로 준수한 수준으로 들어왔고 P0-1입니다. P0-1 옵션. 지난달에 많이 판매됐던 520i, 530i 옵션이죠. 예. 그리고 523D가 럭셔리로 P1으로 디젤 650만 원 할인이 됩니다. 요것도 523D도 거의 안 들어오고 있어요. 이제 정리를 하는 것 같아요. 520i, 530i, 5302로 팔고 이제 뭐 전기차로 넘어가겠죠. 523D는 디젤은 전체적으로 BMW 생산 물량이 줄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5 시리즈, 제가 봤을 때 요 5 시리즈 520i, 530i, 5302까지 전체 다 지금 터치 빠지고 애플카플레이 빠지는 거 들어온다고 하니까 올해 안에 나는 차를 사야 돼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걸로 잡으셔야 된다는 거. 그 다음 6GT가 많이 안 들어왔네요. 지난달에 사신 분들이 제일 잘 사신 거네요. 6GT 750만 원 할인이 되는데 여기 P1으로 around view 빠진 거 럭셔리로만 있다. 6GT는. 나머지는 들어온 건지 들어와서 배정이 받은 건지 아니면 안 들어온 건지 몰라요. 어쨌든 저는 즉출 재고만 보니까 남아있는 재고. X1 가겠습니다. X1이 요게 들어왔네. 20i X라인 지난달에 문의 많았는데 못 사셨죠? 들어왔습니다. 450만 원 할인해서 이건 P2로 들어왔네요. 요것도 빠진 거야. 예. 요거 그 driving assistant 쪽 옵션이 빠진 걸로 알고 있는데, 예. 4,630만 원이고, 예, 20i M 패키지 P1 지난달에 많이 사신 거 600만 원 할인해서 4,870이 됩니다. 요것도 기다리셨던 분들은 X라인 빨리 잡으셔야 되고, 요것도 한 대인가? 한 군데 있는 것 같아요. 재고가 없어요. 그 다음에 X3, X4 가장 매달 이슈가 되고 있는데 이거 어떡하지 형들? 뒤통수 맞았잖아. X3, X4는 지난달까지 마이너스 옵션이 없었는데 이번 달에 들어온 거 싹 다 20D, 20i는 마이너스 옵션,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빠진 P1-1이 들어왔습니다. <laughs> 근데 출고가 100만 원 줄여줬어. 그래서 20D X라인 P1-1이 즉출 재고가 있습니다. 예. 근데 요거는 오늘 내일 빠져나갈 것 같고, 오늘 내일이 아니나 이런 거는 그냥 그날 당일날 빠져나가요. 지금 21시 3시 기준으로 있는데 이거 할인 안 써놓은 건 할인이 공식 할인은 없습니다. 딜러분 서비스나 수당 정도 빼드릴 수 있어서 일부러 안 써놨고, 뭐 수당에서 이거는 다 거의 뭐 차를 사보신 분도 아시기 때문에 50에서 100 정도 돼요. 이거 수당하고 서비스 이렇게 조율해가지고 현금 payback 아니면 뭐 서비스로 받으시면 됩니다. 예, 100 내외라고 보시면 돼요. 뭐 용품 이런 거 다 해가지고. 그리고 302 X라인은 마이너스 옵션 아니고 이거는 남아있던 재고들이니까 마이너스 옵션 차는 아닙니다. 500만 원 할인 X라인 M패키지 450 할인이 됩니다. 그리고 X4도 즉출 재고가 있어요. X라인으로. 어차피 이번 달에 들어온 건 죄다 헤드업 빠진 거니까. X4 보시는 분들 20i, 20D X라인 P1- 헤드업 빠진 거, 예, 출고가 100만 원 내려갔죠. 그래서 6,570, 7,070. 이것도 X3하고 마찬가지로 20D와 마찬가지로 공식 할인은 없다. 100만 원 내외에서 수당 서비스 부분에서 협의를 보시면 된다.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 X3, X4, X4 20i 저거는 바로 빠지겠다. 그리고 예, X5, X6인데 요거는 뭐 출고가 의미가 없어. <laughs> 어차피 다 1억 넘어가기 때문에 출고가 의미가 없고, 예, 그냥 참고만 하세요. X6도 6, 700이에요. 다 예, 똑같다고 보시면 돼. 이게 지금 안 빠지고 있죠. 예. X5 30D X라인 P0-2, P0-3 터치 빠진 건 800만 원 할인. 터치는 있는데 옵션들 빠진 건 700만 원 할인. M 패키지는 또 M 패키지라고 터치가 빠져도 600만 원 할인. 30D는 이렇게 되고 40i는 터치 빠진 거 최대 800만 원 할인. 터치 안 빠지고 다른 거 짜잘한 거 빠진 거 400만 원 할인. M 패키지는 P01은 500만 원 할인. 터치 빠진 건 100만 원도 할인. 안 사겠죠. <laughs> 사지마 사지마. 아우, 지금 5 시리즈까지 X3까지도 마이너스 옵션이 나와서 나 X5까지 X6까지는 관리 못 하겠어. <laughs> 나 너무 힘들어. 못 하겠어. 전국에 있는 재고들까지 싹 다 봐야 되는데 이거 못하겠어, 못하겠어. 어쨌든 X5 452 600 할인, 800 할인. 아, 옵션 승질나서 못하겠어 이거. 아, 사지마 사지마. X6도 예, 진짜 사지 말라는 거 아니고 X6도 예, 비슷한 수준입니다. 예, 옵션이 너무 지금 세분화되어 있어가지고 아마 딜러분들이 재고 확인도 지금 예, 실시간으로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X3, 4 이렇게 되고 X4 20i 줍줍, X3 20D 줍줍, X1 X라인 줍줍, 6GT는 이거밖에 없고 예, 20D밖에 없고 그리고 5 시리즈 520i, 530i, 530i까지 요거 예, 터치 빠진 거 들어온다. 전체적인 차종이 다 애플 카플레이가 빠지고 안드로이드 오토 빠지고 블루투스는 한 명만 연결되게 이렇게 들어온다고 합니다. 요거는 알고 계셔야 되니까. 터치도 빠지고 예, 어떤 차종이 될지 모르는데 5 시리즈, 6 시리즈가 거의 확정이다. 3 시리즈도 예, 헤더 빠진 거밖에 없다. 나중에 터치가 빠질 수밖에 없다. 예, 터치가 빠질 수밖에 없다가 아니라 터치가 빠질 수도 있다. 120i는 이렇게 1 시리즈, 2 시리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빨리빨리 이거 줍줍줍줍. 예, 재고 싸움입니다. 항상 아시죠? 요즘 재고 싸움. 선계약 후고민, 선계약 후고민 일단 찾아보놓고 고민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예, 계약하실 분들만 아니 뭐 문의하셔도 제가 답장은 다 해드리는데 그래도 빠른 계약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차를 잡을 수 있게 일단은 어느 정도 결정하시고 카톡을 주시면 친절한 상담으로 최대한 해보겠습니다. 아, 옵션 미치겠어. 못하겠어, 못하겠어. <laughs> 예, 구독 좋아요 주시면 예, 못하겠어도 해야죠. <laughs> 지금까지 차파구리였습니다.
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